지리산 반야봉 뱀사골 계곡을 갑니다. 오늘의 들머리는 성삼재입니다. 새벽 네 시 성삼재에서 출발합니다. 성삼재에서 노고단 고개까지는 이 점 육 킬로미터 거리, 힘들지 않은 구간이며 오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. 헤드랜턴 불빛에 의지해서 걸어가는 구간입니다. 식수 보충이 가능한 노고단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. 취사도 가능합니다. 노고단 고개로 올라갑니다.
금명산에서 신발 가져가고 양말 짜고.
성삼재에서 출발한 지 오십 분 만에 노고단 고개에 도착했습니다. 노고단 정상을 가기 위해서는 사전 예약을 필히 해야 입장이 가능합니다. 노고단은 새벽 다섯 시부터 입장이 가능합니다. 새벽 다섯 시 노고단을 향해서 올라갑니다. 노고단의 일출과 운해를 보기 위해 수많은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. 오늘 일출 시간은 다섯 시 사십사 분이지만 짙은 안개로 인해서 일출 보기는 실패했습니다. 오늘 가야 할 반야봉이 안개 사이로 보입니다. 노고단 운무 보기 또한 실패입니다. 노고단 고개로 다시 내려갑니다.
노고단 고개에서 대지령까지는 이 점 일 킬로미터 거리 평지 수준의 능선 구간입니다. 노고단 고개 이후부터는 등산로 자체가 크게 힘들지 않은 능선 구간입니다. 고도 편차가 거의 없어서 참 걷기 좋은 구간입니다. 노고단 고개에서 오백 미터 왔고 성삼재 출발 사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. 앞으로 가야 할 반야봉이 저 앞에 보입니다. 노고단 고개에서 일 킬로미터를 왔고 이제 반야봉까지는 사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이 구간은 평속 삼 킬로미터대가 가능한 구간입니다. 숲을 사이를 헤치고 지나가게 됩니다. 넓은 공터 분위기의 첫 번째 헬기장에 도착했습니다. 저 구름 사이를 뚫고 해가 뜨려고 합니다. 뒤돌아보면 방금 전에 올라간 노고단이 보입니다. 두 번째 헬기장인 대지령에 도착했습니다. 대지령에서 늦은 일출을 바라보게 됩니다.
반야봉 피아골 삼거리 방향으로 갑니다. 대지령에서 피아골 삼거리까지는 칠백 미터 거리 편안한 능선 구간입니다. 어느덧 성삼재에서 출발한 지 세 시간이 지났습니다. 피아골에서 오르는 코스와 만나는 피아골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. 천왕봉 방향으로 계속 직진합니다. 식수 보충이 가능한 임걸령에 도착했습니다. 오 미터 아래의 임걸령 샘에서 식수 보충이 가능합니다. 임걸령부터 노루목 삼거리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 오르막 구간이 시작됩니다. 노루목에 도착하기 전까지 고도를 조금씩 높이는 구간입니다. 성삼재에서 출발한 지 네 시간 만에 반야봉으로 갈 수 있는 노루목에 도착했습니다. 반야봉 방향으로 좌회전을 합니다. 노루목에서 반야봉까지는 일 킬로미터 거리 급경사 오르막 구간입니다. 반야봉 삼거리 이후부터 경사는 더더욱 가팔라집니다. 데크 계단이 잘 설치되어 있어서 예전보다는 오르기가 훨씬 더 수월한 편입니다.
출발 다섯 시간 만에 지리산 삼 대 봉우리 중에 하나인 반야봉에 도착했습니다. 반야봉 또한 노고단과 마찬가지로 곰탕 뷰라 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. 반야봉에서 다시 내려갑니다. 반야봉 삼거리에서 노루목으로 내려가지 않고 천왕봉 방향으로 좌회전을 합니다. 노루목에서 오는 길과 만나는 지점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부터 지리산 주능선 구간입니다. 삼도봉까지는 살짝 오르막 구간입니다. 성삼재에서 출발한 지 여섯 시간 만에 삼도봉에 도착했습니다. 삼도봉은 전라북도, 전라남도, 경상남도 세 개의 도가 만나는 지점입니다. 오늘 코스의 절반 이상을 왔습니다. 이제 화개재로 갑니다. 삼도봉에서 화개재까지는 팔백 미터 거리 내리막 구간입니다. 삼도봉에서 화개재 구간은 고도를 급격하게 떨어뜨리는 내리막 구간입니다. 아직도 이백 미터 거리를 더 내려가야 합니다.
뱀사골 계곡으로 내려갈 수 있는 화개재에 도착했습니다.
두 개 다 맛이 틀려요, 어떻게?
화개재에서 발열 도시락으로 이른 점심을 먹습니다.
이게 백이십이고요. 백칠십오, 어, 뭐야? 전화가 와.
쌤아 발 좀만 치워주면 안 돼?
뱀사골 계곡으로 하산합니다. 화개재에서 뱀사골 계곡 탐방지원센터까지는 구 점 이 킬로미터 거리 쭉 내리막 구간입니다. 화개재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내려오면 막차 쉼터가 있습니다. 하산 거리만 구 점 이 킬로미터에 달하기 때문에 세 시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. 출발 십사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고 이제 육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출발한 지 여덟 시간이 경과했고 이제 날머리까지는 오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근데 여기는 얼 그리고 해장을 담배 질러.
화개재에서 팔 킬로미터 정도 내려오면 뱀사골 입구가 나타납니다. 출발 아홉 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. 뱀사골 신선길 구간은 뱀사골 입구에서 반선 주차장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거리 데크로 이루어진 산책로입니다.
팔 킬로미터입니다.
날머리인 반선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.